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사람들이 땅 위에서 번성하기 시작하고 그들에게서 딸들이 태어났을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보기에 사람의 딸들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선택한 사람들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영이 사람 안에 영원히 거하지 않을 것이니 이는 사람이 그저 육체일 뿐이다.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될 것이다. 당시에 그 땅에 네피림이라 불리는 족속이 있었으며 그 후에도 있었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서 낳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옛날부터 용사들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악이 세상에 가득한 것과 그 마음에 품는 생각이 항상 악하기만 한 것을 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땅에 사람을 만든 것을 후회하시며 마음으로 아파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창조한 사람을 땅 위에서 쓸어버릴 것이다. 사람으로부터 짐승과 기는 것들과 공중의 새들까지 다 그렇게 하겠다. 이는 내가 그들을 만든 것을 후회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노아만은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네. 인간은 과연 무엇인가 하는 주제가 철학의 참 오랜 고민거리였습니다. 칸트를 기점으로 해서 이전 철학은 인간을 규정하는 것을 인간 외부에 있는 관습이나 사회 규범이나 타율적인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칸트가 autonom, autonomy, autonomy 자유를 들고 나왔어요. 칸트의 자율이라는 것은 타인에 의해 통제되지 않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의지를 말합니다. 즉 인간에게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이 있어서 자유롭게 생각하고 판단해 인간의 삶을 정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인간 스스로의 능력으로. 그래서 좀 더 진보되고 나은 사회는 바로 이 인간 개개인의 자율이 존중되는 사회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인간이 자유를 타자를 위해서 사용할 능력이 있습니까? 인간은 이 자유를 이용해서 타인으로부터 빼앗은 기회나 물질로 자신의 영역을 채워가는 존재입니다. 설령 타자를 위해 사용하는 그 자율이라는 것 역시 그 안에서 자기의 가치를 챙기고 자기의 존재를 드러내는 데 사용하는 한 방편에 지나지 않을 뿐이에요. 역사를 통해 자명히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 오 장에는 하나님의 아들들 아벨의 뒤를 잇는 셋을 통해 내려오는 구별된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의 행보와 피를 흘려 자신의 욕구가 원하는 대로 죽이고 때리고 무너뜨리며 자신의 영광을 쌓아갔던 가인을 통해 이 땅에 정착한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행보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창세기 사 장 오 장이에요. 자, 이들이 자신 안에 있다는 자유를 이용하는 방법을 한번 보십시오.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라멕이 자기 아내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다여, 실라여, 내 말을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내게 상처를 입힌 남자를 내가 죽였다. 나를 상하게 한 젊은이를 내가 죽였다. 만약 가인을 위한 복수가 일곱 배라면 라멕을 위해서는 칠십칠 배나 될 것이다. 자, 이 구절은 가인의 오 대 손 라멕이 자신의 위대함을 노래로 만든 일명 칼의 노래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가 노래하고 있는 것이 뭐예요? 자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자기가 잔인하게 복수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해요? 자신보다 더 젊은 힘센 자들을 많이 죽였다 하는 자신의 용맹함, 잔인함을 과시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땅을 정착하고 차지하고 그렇게 되면서 노아 시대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힘의 논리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어요. 그들이 그토록 추구했던 것이 힘과 아름다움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심판을 준비하고 전하던 사람들의 자녀들이 세상의 아름다움에 마음을 빼앗겨 신앙을 버리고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아름다운 여자들과 세상 여자들과 결혼하기 시작했어요. 창세기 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영이 사람 안에 영원히 거하지 않을 것이니 이는 사람이 그저 육체일 뿐이다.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될 것이다. 자, 죄를 범한 인간은 아무리 세상에 강한 힘을 소유하고 스스로 강하고 지혜 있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다 죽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그들의 날이 백이십 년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시죠. 이것은 그들의 수명이 백이십 세가 될 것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타락해가는 인간들을 보며 그때까지 아직 확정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던 심판의 기간을 바로 그때부터 백이십 년으로 정하시고 노아에게 그 심판을 준비하도록 유예 기간을 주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산 아래에서 먹고 마시고 인생을 즐기며 살 때 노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백이십 년 동안 산 위에서 방주를 짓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방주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건지 또 한번 잠깐 살펴볼게요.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우리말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전에 노아가 방주를 예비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끝내 불순종했던 사람들입니다. 물로 심판하실 때 구원받은 사람이 적으니 단 여덟 명뿐이었습니다. 이제 물은 여러분을 구원하는 표인 세례를 의미합니다. 세례는 육체의 더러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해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 응답하는 것입니다. 아멘. 보세요. 그 홍수의 물에서 구원을 받은 노아의 식구 여덟 명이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노아의 식구 여덟 명의 식구들을 감싸 안고 있던 그 방주가 떠있던 그 물이 무엇을 상징한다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물이 무엇이라고 얘기해요? 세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노아의 여덟 식구들은 그 물 위에서 세례를 받은 것이죠. 그런데 직접적으로 누가 자신의 몸으로 그 세례를 받아내시는 건가요? 방주가 여덟 명의 노아의 가족들을 감싸 안고 그들을 구원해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보세요. 예수께서 지시는 십자가는 영원한 사망과 죽음의 이 세상, 바로 공허와 혼돈과 흑암을 상징하는 이 세상, 바로 물, 모든 죄악과 심판, 이것을 자기 자신이 다 뒤집어 쓰시고 죽으시는 것, 이것을 예수께서는 내가 받을 세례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바로 이 노아의 방주가 상징했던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무엇을 지어낸 것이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져 간 겁니다. 성도의 삶은 자신들의 욕심과 욕망, 자기 사랑, 자기 만족을 채우던 그 바램들이 무너지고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지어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형상의 지어짐 앞에 거룩한 무너짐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앞에 분명 심판의 때가 옵니다. 그날이 반드시 도적같이 옵니다. 죽으면 끝이 아닙니다. 만일 그것이 끝이라면 여러분, 주를 위해, 그의 이름을 위해 견디고 인내하고 주의 나라를 위해 자신의 인생의 시간과 모든 것을, 모든 삶을 헌신한 사람들, 크리스찬들이 이 역사 가운데 가장 불쌍한 사람들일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우리 앞에 분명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 안으로 들어온 저와 여러분들 앞에 무엇이 있어요?
부활이 있습니다. 수술하기 전 마취를 당하면 아무 의식이 없습니다. 저도 여덟 시간 반 한 번, 여섯 시간 반 두 번 전신 마취를 하고 암 수술을 받았던 적이 있어요. 깨어나니 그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여섯 시간의 공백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 한 연결선상에 있던 것 같아요. 몇 시간이 지났습니까? 물어보니 여덟 시간 지났다 그래요. 저는 여덟 시간 지난 것 같은 느낌이 전혀 없어요. 바로 눈을 떠 감았다가 눈을 뜬 것 같아요. 우리는 죽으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눈을 뜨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부활합니다. 한 부류는 심판을 받고 영원한 사망으로 들어가는 사망의 부활로 눈을 뜨게 될 것이고, 다른 한 부류는 위로받고 영원한 구원으로 들어가는 부활로 눈을 뜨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당시에 그 땅에 네피림이라 불리는 족속이 있었으며 그 후에도 있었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서 가서 낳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옛날부터 용사들이었습니다. 자, 오늘 심판이 있기 전 이 세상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네피림, 이 세상은 네피림들이 장악하고 있었어요. 홍수가 있기 전. 네피림은 거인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가나, 가인의 자손들로 아주 강한 신체를 지닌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실은 거인의 존재는 그렇게 특별히 특, 특이한 상황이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홍수 이전에는 궁창 위에 물이 지구를 감싸고 있었기 때문에 태양으로부터 오는 유해한 광선들이 차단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기후 역시 아열대 기후로 모든 것이 지금보다 훨씬 빨리 자라는 그런 조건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인간들 가운데 특별히 몸집이 더 커지게 된 사람들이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골리앗 같은 사람들, 거의 삼 미터 가까이 육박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 네피림이라는 이름에는 쓰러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실제로 네피림을 보기만 해도 사람들이 무서워 쓰러졌기 때문에 붙여질 이름일 가능성이 커요. 그러나 유력한 해석은 이들이 실제로 많은 사람들을 죽여 쓰러뜨렸기 때문에 네피림이라는 이름, 악한 명성으로 얻게 되었다는 것이 유력합니다. 다시 말해서 네피림이라는 명칭을 얻으려면 사람을 많이 죽여야 하는 겁니다. 아까 라멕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을 많이 짓밟아 힘과 명성을 얻게 된 사람들, 유명한 자들이 바로 네피림이었습니다. 모세는 이, 이 홍수 심판이 있기 전에 이 땅이 얼마나 피로 얼룩져 있었으며 사람들이 얼마나 자신의 성을 구축하고 명성을 얻기 위해 서로를 죽이고 죽였는지, 얼마나 그런 일들이 이 세상에 만연하고 있었는지 모세 오경인 창세기를 통해서 모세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참고 또 참으셨습니다. 자, 이제 성경에는 이렇게 죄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보며 한탄하시는 하나님의 장면이 나옵니다. 오 절부터 칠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악이 세상에 가득한 것과 그 마음에 품는 생각이 항상 악하기만 한 것을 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땅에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며 마음으로 아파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창조한 사람을 땅 위에서 쓸어버릴 것이다. 사람들로부터 짐승과 기는 것들과 공중의 새들까지 다 그렇게 하겠다. 이는 내가 그들을 만든 것을 후회하기 때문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많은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 자유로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용했을 뿐더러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해 자기 스스로 하나님 되려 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그런 모습을 보시고 아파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보시고 한탄하시고 그것 지은 것을 후회하셨다라는 표현을 신학에서는 신인 동형적인 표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의 표현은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구원의 계획을 인간의 언어로 옮겨놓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인간과 같이 지정의를 가지신 하나님이심을 우리 인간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 표현해 놓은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후회가 없으십니다. 결함도 없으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후회하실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지전능이 아니잖아요. 후회를 한다면. 이렇게 표현해 놓은 것은 우리 인간들에 대한 하나님의 큰 사랑의 다른 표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인간들의 죄악을 보고 부모처럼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인간의 언어로 표현하기 위해 성경은 이런 신인 동형적인 표현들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이 세상은 인간들이 만들어내는 죄, 스스로 하나님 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짓밟는 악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여러분, 인간들이 세워놓은 문명과 거대 축조물을 한번 보십시오. 후대에 지금 우리들은 그들이 세워놓은 불가사의한 거대 축조물들을 기이하게 여기고 관광 명소로 삼아서 그곳을 방문하고는 쳐다보며 그 경이로움에 감탄합니다. 그러나 그런 문명과 거석들이 세워지기까지, 거석 문화가 세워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이들이 짓밟히고 강제동원되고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이 담보로 삼아져야 했는지 우리는 느끼지 못합니다. 강자가 자신의 이름을 기리기 위해 수많은 약자들을 동원해 자신의 명성과 불멸을 과시하고자 지었던 것이 우리가 지금 관광지로 다녀서 눈으로 보고 있는 바로 그런 고대의 거대 축조물들입니다. 인간이 세워가는 문명이라는 것은 결국 가장 강력한 하나님 자리에 앉은 인간이 자신들의 명성을 높이기 위해 누군가를 짓밟은 그 위에 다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고 아파하신 겁니다.
노아 시대에 임한 심판은 장차 교회 시대가 끝난 이후 이 땅에 임할 불의 심판의 모형, 모형입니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지금 교회 시대를 지나가는 이 시대에도 세상 사람들은 힘의 논리로 살아가고 있단 말입니다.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은 것을 즐기려고 합니다. 한정된 기회를 자기가 차지하고 다른 사람의 것들을 빼앗아 그 기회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배만을 생각하고 자신의 욕구만을 채우며 살아가요. 지독히 이기적으로 살아갑니다. 아니라고요? 여러분, 배웠다는 그 지성으로 조금 더 고상하게 다른 사람들의 것을 빼앗을 것에 빼앗는 것이라니까요. 조금 더 고상하게 다른 사람들을 견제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타락한 모습은 노아의 시대와 같이 우리 앞에도 머지않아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몇 년 전 한국에서는 한 교육부 정책 기획관이 모 신문사와의 인터뷰에서 민중은 개, 돼지다. 먹고 살고만 해주면 된다. 신분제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모든 국민이 분노했습니다. 교육정책을 세우는 자의 입에서 나올 수 없는 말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아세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 모두 안에 이렇게 내가 차지해서 얻은 지위와 명예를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기지 않고 독점하려고 거기에 근접해오는 다른 사람들을 밀어내려고 하는 극혐의 이기적인 본능이 우리 안에 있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미국 사회에서 여러분 그런 거 경험하지 않으세요? 어느 정도까지는 허용하지만 더 올라가려고 하면 열어주지 않는. 여러분들 대부분 아마 고급 레스토랑이나 고급 음악회나 특별히 보통과는 차별된 그런 곳에 한두 번 이상은 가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고급 옷이나 그 자리에 맞는 복장을 입고 여러분들 그곳에 가십니다. 그런데 누군가 그런 복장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이 여러분 근처에 있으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이, 저런 좀 격 떨어지는 사람 같으니라고. 그에 대한 질책과 더불어서 그래도 나는 저 사람보다는 수준 있고 격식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자신에 대한 자부심, 자랑을 챙겨냅니다. 무슨 사정이 있어서 아니면 사정이 어려운 사람이 누군가의 초대로 왔을 수도 있고, 이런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이해하겠지만 갖추어 입고 와야 하는 자리인데 자신이 그렇게 하지 못했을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때 자기 자신을 힐끔힐끔 쳐다보는 사람들의 눈초리는 단순한 시선이 아니라 날카로운 칼이 날이 서린 칼날같이 느껴집니다. 그러면 잘 못 갖춰 입고 온 사람은 그렇게 그를 날카롭게 쳐다보는 사람과 다른 사람입니까? 아니면 그 사람은 짐승입니까? 실은 눈초리를 주는 사람들 스스로 입으로 그 사람을 개, 돼지라고 하지 않을 뿐이지 이미 자신이 수준 없는 사람으로 정의해버린 그 누군가는 나와는 다른 인간 아닌 인간으로 그 사람 안에서 이미 규정돼 버린 겁니다. 이게 인간 안에 있는 날설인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본능입니다. 자기 사랑만 하면 좋은데 자신의 고귀함, 칭찬을 다른 이들을 죽여서라도 얻어내고자 하는 악함이 인간 안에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차별되게 더 고상해 보이고 그 자리를 자기 자신만이 독점하고자 하는 마음, 그래서 자격이 안 되어 보이는 사람들을 계속 밀어내려는 것입니다. 몇천 불짜리 옷을 사서 입었는데 누가 딱 한 사람 그 옷을 입고 나타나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안 입고 싶고. 어느 정도까지는 나누고 쉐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이것은 내 것, 나의 영역이라고 하고 움켜쥐고 내놓지 않는 것이 우리 안에 있단 말입니다. 이것은 내 자존심이다라고 하는 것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우리 인간 안에는 죄가 거하는 지옥이 존재하는 겁니다. 말씀드린 이 모두가 다 네피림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심판이 있기 전 세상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자리를 떠나 힘을 가지고 하나님 되려고 하는 사람들, 약자를 밟고 짐승 취급하고 자신의 고귀함, 자신의 자리를 지켜내는, 다른 사람들을 짓밟고 그 위에 서서 자신의 우월감을 자랑하는 인간들의 삶, 그들이 만들어내는 틀, 문화들, 이것이 이 세상의 사람들, 네피림의 삶, 산 아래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런 힘의 논리로 살아가며 세상을 자신의 행복을 채우는 시공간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사람들과 달리 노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고 자신의 부모로부터 받은 신앙, 그의 이름이 이 땅을 위로하는 자라는 이름이 이름의 의미이지 않습니까? 그 이름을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이었습니다. 노아가 한 일이 무엇이에요? 산 위에 배를 지은 겁니다. 백이십 년 동안 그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증거했고 남는 시간에 산 위에 배를 짓는 일에 자신의 백이십 년을 소모합니다. 그가 백이십 년 동안 지어낸 것은 실제로는 방주였지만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은 이 노아를 깎고 다듬어 가신 겁니다. 노아는 세상 사람들이 산 아래에서 즐거움과 세상의 가치 추구와 향락에 취해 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자신의 이름 안에 새겨진 의미처럼 하나님 이 땅을 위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살았던 겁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자신을 깎고 다듬어내어 결국 백이십 년간 예수의 형상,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지어간 것입니다. 크리스천들은 자신의 삶에서 무엇인가 훌륭한 업적이나 종적을 신앙의 결과물로 남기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다른 이들의 가슴을 아프게 하고 다른 이들을 밟고 자신이 쟁취한 모든 것은 축복이 아닌 저주의 산물, 죄의 산물에 불과한 것임을 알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전에 어떤 교회의 한 리더가 자기 집이 팔리기 위해 기도하면서 결국 집을 비싸게 팔아서 이익을 많이 남겼다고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았다라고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신이 비싸게 팔았으면 누군가는 돈을 더 주고 산 것 아닙니까? 그렇게 돈을 더 주고 산 사람은 저주받은 바보입니까? 그는 개 돼지입니까? 그런 건 축복이 아닙니다. 자기가 채워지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자기가 비워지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세상의 처세술에 능한 세상에 속한 사람일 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이 시대의 네피림들인 겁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 무엇이든지 이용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붙여대는, 하나님까지 자신의 유익을 위해 악용하는 이 시대의 네피림들인 것입니다. 크리스천들은 자신의 삶을 통해 자신은 무너져 간 것 없고 자신에게 예수의 형상만이 드러나는 사람들이 크리스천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의 향취가 나며 예수의 모습이 있고 그들 옆에 서 있기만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따뜻함, 예수 그리스도의 향취가 그들에게 풍겨져 나오게 되는 거예요. 시대마다 이런 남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동요되지 않은 사람들, 신앙의 계보는 이런 자들을 통해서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런 사람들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온 자들은 매일 자신의 삶 안에서 세상에 동화되지 않도록 자신을 깎아내는 무엇인가가 항상 있습니다. 그것이 기도의 시간일 수도 있고 말씀을 읽기 위해 구별해 놓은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자신의 욕구, 욕심을 믿음으로 깎아내기 위해 매일 자신을 돌봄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교제의 끈을 놓지 않으려는 몸부림침이 그들의 삶에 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자신을 죽이고 비워 다른 사람의 삶이 예수 안에서 빛나게 되는 그런 삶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 삶의 원리입니다. 믿음을 바로 지키며 살아갈 때는 속상함도 많습니다. 다른 이들의 잘됨 앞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것이 종이 한 장만도 못한 것처럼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홍수 때와 똑같이 이 시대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보면 되는 것입니다. 결국 노아 때와 똑같이 이 세상에 속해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입에 즐거움을 채우고 배를 불리며 많은 돈을 모아 자신의 윤택함과 이 땅에서 자신의 영역을 구축해 힘을 축적하고 그 힘을 의존해 자신의 가호를 세우며 다른 이들을 짓밟은 삶을 산 자들에게는 반드시 심판이 임하게 됨을 보여주는 것이 노아 시대의 홍수 심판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교훈인 것입니다. 행복은 돈을, 돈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남들은 엄두도 못 내는 최고의 음식을 목으로 넘길 때 거기에서 행복과 쾌감이 있을 것 같지만 곧 적은 양에 실망합니다. 그리고 또 배가 고파요. 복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바라크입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는 물질에 근거한 행복을 누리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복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 내 필요를 채우신 분으로 믿고 자신은 그분의 피조물, 하나님으로 인해 살아가는 자로 인식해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을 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근신하십시오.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내 삶의 현장에서 여전히 분주함과 힘듦이 있어도 여러분들의 인생 행보는 영원한 구원으로 향하는 인생이 맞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매 순간 힘을 내십시오. 우리의 연약함을 볼 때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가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함을 여러분 매일로 가져와 그것을로 하루를 위로받고 소망하며 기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욕심과 바람들로 가득 찬 나의 하루, 그래서 분주한 나의 하루를 늘 무릎 꿇어 기도하는 시간들로 조금씩 채워가시고 찬양하시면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매일 고백하며 조용히 매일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구별된 시간들을 가지며 하루하루를 견디고 신앙 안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사고와 삶의 방식으로 세상에서 성공하기를 원하고 나의 만족과 유익을 채우기 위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디에서도 그런 걸 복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제한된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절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장차 부활을 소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설 것을 확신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세상 사랑과 욕망, 자랑들을 깎아내어 주십시오. 날마다 예수의 형상으로 지어져 가게 해주십시오. 내가 채워져 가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내가 비워져 가는 것이 축복임을 알게 해주십시오. 매일 긴장하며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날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세상 사람들에게 구원과 심판을 증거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내 삶에 나의 욕심과 불신앙과 자존심, 세상의 힘을 의지하려는 연약함을 날마다 깎고 다듬어 예수의 성품과 형상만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우리 이런 기도의 제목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힘의 논리로 살아가던 그런 힘의 논리가 만연하던 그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보시며 가슴 아파하시며 그들을 심판하셨던 내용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삼아 보았습니다. 그 심판 앞에서 세상 사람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먹고 마시며 자기의 유익과 즐거움을 위해 자신의 삶의 모든 시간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구별된 거룩한 사람 노아는 산 위에서 백이십 년 동안 예수의 형상을 깎아내는 일들을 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 우리의 앞으로의 남은 삶이 얼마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남은 삶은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채우는 삶이 아닌 나를 비워가는 삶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